이번 판에도 삼위일체세트 한번 실험해볼게요. 이번 판은 점화 들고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일 렙은 더블유 찍고 할게요. 아야. 근데 근처를 안 오네? 되게 쫄보구나 얘. 땡겨주고 더블유까지. 나쁘지 않죠, 딜교환. 더블유 돌면 싸울게요. 뭐야 이 새끼 뭐하냐? 이걸 들어와? 가버리시고. 아, 좀 아쉬운데? 나이스. 와, 이게 안되네? 좀 아쉽구만. 여기 있어요 님들. 뭔데 뭔데 맞다이를 쳐줘? 뒤질라고? 물약 빨자 먼저. 여기서 그냥 맞다이 칠게요. 자신 있음? 너 풀도 없잖아. 잘 가시고. 아, 미안. 잡아줘. 그렇지. 되잖아 이거. 왜 날 버린 거야? 나이스. 나쁘지 않아. 근데 난 이거 죽은 거 같은데? 땡겨주고 더블유. 아, 이거 승전보 돌았으면 진짜 나쁘지 않다. 그래도 라인 다 박으면 개이득이죠? 아, 이거 다 먹겠네 그래도. 제 판테가 쫄아서 근처도 안 오네요. 뭐 이러면 나야 이득이지. 땡겨주고 더블유. 땡겨주고 더블유. 아, 조졌다. 니달리 용치는데? 되게 미쳤죠 그냥? 그냥 존나 패겠습니다. 가버리시고.
아이고. 아, 궁이 없네? 이러면 오반데? 아, 나까지 죽잖아 이러면. 아니, 아, 왜 또 죽어? 아, 또 죽었어. 왜 그래? 어, 사나 이거? 나이스. 이걸 버텨준다면? 근데 이거 잘하면 다 따겠는데? 너 노플이잖아. 가버리시고. 나이스. 다이애나 이번에 좋았다. 잘 살았다. 용까지 챙겨주는 거 너무 좋죠. 좋아용. 뭐야, 물렸는데? 아이고야. 이걸 맞고 죽냐. 뭐야, 또 걸려? 바로 붙어줄게요. 이거 근데 싸울만한데 좀만 버티면. 가자! 가버리시고. 안 죽나 저거? 나이스, 잡았다. 피해주고. 와, 이게 왜 안 맞... 와, 개오반데? 아니 이게 왜 안 피해지지? 이거 피했으면 게임 달랐는데 방금. 뭐야 이거. 미친놈인가? 이거 끊으면 개이득이죠? 아니 혼자 맞다이 치는 거 좀 오바지. 나 삼일체인데. 아야, 미친놈인가? 아, 아 이거 미친놈인 줄 알았는데 데미지가 너무 한다네. 강타 쓰니까. 어, 오공공은 잘 들어갔는데. 어, 이거를? 나이스 다이애나! 믿고 있었다고! 다이애나가 한건 제대로 해줬네요. 방금 한 삼 킬 먹은 것 같은데? 저희가 한타만큼은 확실히 유리해서 <laughs> 나 없이도 이겨버리네? 아, 근데 코그모는 빡칠만해. 다이애나가 너무 좆대로 하는데? 코그모가 안 던져서 다행이다. 아니, 라인까지 다 먹네 다이애나가. 잠만, 이 싸움 나는데? 두 명 끊기고 시작하면은 게임 애매한디? 나 가주긴 할게.
해봐? 너 일로와. 난 널 노린다. 누가 혼자 있으래 그러게. W. 가버렸? 이거지롱. 이거지. 이게 삼일체지. 안돼 코그모! 그렇지 그렇지. 다 패줄게. 땡겨줘거. W. 가버려! 근데 확실히 한타가 좋다 보니까 한타만 좀 제대로 하면은 그냥 이길 것 같은데? 이거는 타만 깨고 튀자. 이거 여차하면 바론 쳐도 될 것 같은데? 다이애나가 바론 가자네요. 이거 근데 얘네 바로 오는데? 아니 이건 오바잖아. 아니 이거 오반데 근데? 아, 내가 창을 맞을 걸 그랬나? 또 물렸는데? 나이스. 잡고 죽으면 개이득이지. 나이스. 아 뭐야. 아 궁 잘못 썼다. 그래 내가 다 맞아줄게. W. 다 죽여 다 죽여. 가버렸? 끝낼 수 있겠는데? 이거 코그모 룰루니까? 이십 초 남았는데 카이사 따면 이기죠? 점멸 쓰고 난 박아버려. 죽어 그냥. 나이스. 끝났다 끝났다. 아 다행이다. 코그모도 멘탈 잘 챙겼다. 지지.